첫째, 바쁘다는 핑계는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미루는 이유입니다. 업무나 일상생활에 치여 시간을 내기 어렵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건강을 위해 시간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맛있는 음식으로 기분 전환을 하고 싶다는 핑계입니다. 올바른 식단 조절과 규칙적인 운동과 취미 활동으로도 기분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먹는 것만으로는 오히려 건강을 해칩니다. 셋째, 돈이 많이 든다입니다. 다이어트는 비용이 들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음식의 양과 질을 조절하고 적절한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 넷째, 습관이 안 돼서입니다. 다이어트는 급하게 변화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씩 식습관을 조절하고 꾸준한 습관을 만들어가면 됩니다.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변화는 조금씩 일어납니다. 다섯째, 실패가 두려워서입니다. 누구나 실패를 할 수 있고 중요한 건 그것을 수정하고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실패는 성공의 길을 열어주는 과정일 뿐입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한계 없고 긍정적인 사람은 한계가 없다고 합니다. 모두 다이어트를 미루는 다섯 가지 핑계를 극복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운전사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